저쪽에 하나 더 있고.
사진은 대관령 어디쯤에 있는, 그 목장 어디쯤에 있는 나무들입니다.
너무 이뻐.
<laughs> 이쁘죠?
눈이 오면 너무 이뻐.
예.
자체 틀인데 여기는 자체 틀이.
그래.
겨울틀이죠. 예, 오후성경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9장, 창세기 19장 소돔과 고모라 멸망인데요. 멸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1번부터 문제 풀어볼게요.
롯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먼 길에 지친 나그네들에게 음식과 잠자리를 제공하고 소돔의 폭도들로부터 보호해주고자 나그네들을 집으로 데리고 간 것이다.
예, 그래서 롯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아브라함한테 잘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나그네를 대접하고 이런 것을 잘했는데, 물론 이제 이쪽의 문화가 그런 거를 해야 되는 그런 문화인데 다 잘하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근데 롯은 아브라함한테 잘 하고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롯이 아브라함하고 같이 자라면서 아브라함의 영향을 받아서 대체적으로 많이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런 걸 따라하고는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음 중심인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좀 부족하지 않나 싶어요. 2번을 볼게요. <clears throat>
손님의 안전을 위하여 딸들의 순결을 희생시키려 한 것은 세속과 타협하려는 것이며 이는 더욱 큰 악을 초래할 뿐이다. 롯은 차라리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신앙으로 담대히 거절했어야 했다.
예. 손님의 안전을 위해서 딸들의 순결을 희생시키는 것은 악과 타협한다. 세속, 악, 다 마찬가지고요. 어쨌건 악과 타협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악과 타협을 하면 안 되는데 여기서는 악과 타협을 했다. 이는 더욱 큰 악을 초래할 뿐이다. 그래서 악을 타협한다는 얘기는 악을 허용한다는 얘기거든요. 그 정도는 봐주겠다 이런 뜻인데 악은 허용하면 안 돼요. 타협하면 안 돼요. 그래서 롯은 그런 것이 잘못됐다. 그러니까 이 악을 막기 위해서 이 정도 이 악으로 차라리 해라. 이렇게 이제 이 악은 허용하마 이거잖아요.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롯은 차라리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신앙으로 담대히 뭐 해야 된다?
응?
거절했어요.
거절했어야 했다. 예.
거절했어.
거절했어야 되는데 절대로 할 수 없다. 그거는 절대로 안 되는 일이다 하고 잘랐어야 되는 건데, 예, 그거가 잘못됐다. 딸들은 무슨 죄가 있어요? 딸들은 무슨 죄가 있어? 말도 안 되는 거죠. <clears throat> 3번 보겠습니다.
천사들이 폭도들의 눈을 멀게 한 것은 <clears throat> 선을 지키고자 하는 자가 힘으로 악을 막지 못할 지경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이 개입하여 지켜주시는 장면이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개입은 우리는 보는데, 하나님은 원래 개입하지 않는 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훼손될 때는 하나님께서는 그거는 직접 개입하셔서 지키시는데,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들이 이런 것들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해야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안 하고, 아, 하나님 뭐 다 봐주세요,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는 자기가 알아서 하고, 우리가 할 수 없는 부분은 하나님한테 부탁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이 바로 하나님한테 부탁을 해야 되는 거지. 우리는 악에 맞설 테니까 내가 악과 싸우다가 죽게 됐을 때 당신이 책임지시오. 이게 기도죠. 예. 근데 악과 맞설 생각도 안 하고 도망가고 뭐 그러면 뭐 그냥 하나님 잘 봐주세요 그러면 <laughs> 그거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거죠. <clears throat> 4번 보겠습니다.
돌아보지 말라는 말은 소돔의 세속적인 것에 미련을 두지 말란 것이다. 들에 머물지 말란 말은 전염성이 강한 죄로부터 철저히 결별하라는 말이다. 산으로 도망하란 말은 새로운 곳에서 새 삶을 시작하란 말이다.
네. 돌아보지 말라는 말은 소돔에 뭐에 미련을 두지 말라? 뭐 세속적인 것도 되겠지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물질적인 거죠. <clears throat> 사실 제일 못 떠나는 이유가, 우물쭈물하고 있었던 이유가 뭐겠어요?
재산.
세상에.
여기 다 있잖아요. 떠나면 나 거지 되잖아요. 그게 두려운 거예요, 지금. 뭐 재산이 있으면 뭐 돈도 있고 주머니에 돈도 있고 뭐 재산이 있고 하면 그거 가지고 뭐 먹고 살 수 있겠는데, 이게 당장 떠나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내가 뭘 먹고 살 거야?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게 이제 걱정인 거죠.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의 걱정이죠. 일반적으로 그게 뭐 틀린 걱정은 아니죠. 맞는 걱정인데 어쨌건 근데 지금 그럼 목숨하고 바꿀 거예요? <laughs> 여기서 계속 있으면서 우물쭈물하면서 목숨하고 바꿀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소돔에서 못 떠나고 우물쭈물했던 것은 결국 물질 때문이에요. 여기에 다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렇다고 뭐 갖고 갈 수가 없잖아요. 집도 들고 갈 수도 없는 거고.
이제 그런 건데, 예, 그거에서 이렇게 어떻게 하라고 지침을 줬는데 그거를 따르지를 못하고 있는 롯의 입장. 그러니까 롯의 마음은 아직도 이 세속적인 거, 물질적인 거, 죄에 물들어 있는 이런 타성에 젖은 것들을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마음이 준비가 안 돼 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5번 볼까요?
아브라함은 <clears throat> 의인을 어떻게 악인과 같이 멸망시킬 수 있느냐고 항변하며 목숨을 걸고 세상의 심판을 막아보고자 적극적으로 협상하여 구원의 길을 만들고자 했다.
네. 그래서 아브라함은 구원의 길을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만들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뭐 하나님하고 협상해서 의인 10명만 있으면 거기를 멸망 안 시키겠다는 약속을 받아낸 거예요. 그 엄청난 약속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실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죠. 정말 의인이 10명이 있으면 아브라함의 하나님하고 한 협상 때문에 거기 멸망 안 할 수 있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롯 가족이 몇 명이야? 4명. 한 두 가족만 더 있으면 <laughs> 롯이 두 가족만 더 전도를 했으면 분명히 거기 의인이 될 것 같은데, 그쵸? 그 정도면 멸망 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롯 가족 중에서 또 종들도 있고 하면 그 종들도 의인으로 될 수 있을 것이고, 뭐 이렇게 따져보면 어지간하면 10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안 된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아브라함은 악인과 같이 멸망시킬 수, 의인을 어떻게 악인과 같이 멸망시킬 수 있는 항변하며 목숨을 걸고 세상의 멸망을 막아보고자 적극적으로 협상하여 구원의 길을 만들고자 했다. 사실 부른 목적이, 아브라함 부른 목적이 세상을 구원하라는 거잖아요. 지금 아브라함 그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구원해야 하는 일을 해야, 멸망을 지켜보고 있는 게 아니라 구원해야 할 일을 하도록 해서 부른 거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6번 보겠습니다.
롯은 천사의 재촉에 못 이겨 저 혼자 살겠다고 가족들을 데리고 줄행랑을 쳤다. 하늘의 비밀을 미리 안다는 것은 특권이 아니라 책임이다. 롯은 그의 책임을 망각한 채 자신의 안위만을 위해 도망하는 일만 한 것이다.
예. 이것을 보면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의 자세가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의 사고방식이죠.
내가 내 가족 지키고 내가 살면 되지. 그냥 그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뭐 세상을 구원하고 이런 것들은 <laughs> 신경 안 쓰고 여기에 멸망하는 거는 뭐 나하고 관심 없고 일단 내가 살고 봐야지. 이제 요게 이제 일반적인 하나님의 부름받지 않은 사람들의 태도죠. 그러니까 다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사는 거죠. 근데 그냥 아브라함 그 단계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 아니 저기 롯이. 근데 하나님께서 어쨌건 아브라함과 연관시켜서 롯을 같이 아브라함과 구원을 이끌 사람으로 선택을 받았던 그 무리에 들어있던 사람으로서는 아브라함처럼 살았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 하는 게 아쉬움이 있는 거죠. <clears throat> 7번 볼게요.
하나님은 세상의 멸망을 막을 수 있는 길이 있다면 누군가 그 일을 하기를 기대하고 소망하고 계신다. 아브라함은 구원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다. 그러나 롯은 도망하는 것 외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며 하나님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네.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부른 것은 구원을 막기 위해서 하는 거지. 그러면 하나님이 멸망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구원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구원.
네, 구원이잖아요. 그러면 소돔 땅도 구원되기를 바랐겠어요? 멸망되기를 바랐겠어요? 하나님의 심정은?
구원.
네, 구원되기를 바랐죠.
구분되기를.
멸망될 수밖에 없는데 구원의 방법을 찾아야 되는 게 지도자들이 해야 할 일이고 부름받은 사람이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럼 롯은 일찍부터 들어가 있었잖아요. 거기 다 살았잖아요. 벌써 거기 근 10년을 들어가 살았잖아요. 그러면 근 10년 동안 롯이 뭘 했나 이거지. 이제 그런 역할을 하지 못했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롯한테 책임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자리, 내가 어디 살고 있느냐? 그럼 하나님은 야, 네가 그 지역에 살아? 나는 네를 믿는다. 그 지역은 네가 어떻게 좀 해봐. 이렇게 돼야 되는 게 맞죠. 근데 그러면 믿을 수 없어. 그게 있으나 마나야. <laughs> 그럼 하나님한테 의미 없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한테 의미 있는 사람이라면 아, 저 지역은 제가 있지. 그런 게 맞는 건데 참 쉬운 말은 아니에요. 말은 쉽지만 <laughs> 그게 어려운 거죠. 근데 우리가 행동을 못하더라도 마음이라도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게 우리가 하나님 뜻에 맞는 거죠. 마음이 있으면 또 행동도 따라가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부르셨는데 세상이 소돔 고모라를 멸망시키는 게 하나님의 뜻은 아니에요. 예. 천사들이 가서 멸망시키겠다고 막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무조건 멸망시키겠다고 천사들이 실행위원이니까 가야죠. 실행해야죠. 멸망시켜야죠. 그러나 하나님의 진정한 뜻은 어떻게 하든 구원해내는 게 목적이지 세상을 다 멸망시키는 게 아니에요.
구원하기 위해서 구원의 대열에 못 들어가면 멸망되는 건 법이에요. 법대로 집행해서 교도소 가서 사형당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laughs> 안 가는 게, 그리고 구원받는 게 뜻이지. 그래서 뭐 천사가 나가라고 그랬는데 빨리 도망가라 그래서 도망 따라서 가는 게 그게 진짜 대수냐? 하나님 천사가 시켰으니까 가야지. 그 말 안 들으면 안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꼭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거는 천사들은 천사들의 역할을 다 한 거고, 하나님의 뜻은 구원의 방법을 찾아서 누군가가 그래도 구원해 보려고 하는 게 하나님의 뜻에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교훈은 어떻게 하든 철저하게 죄의 대가는 법에 따라서 응징이 된다는 거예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구원의 길을 하나님이 열어놨는데 그 열어놓은 길밖에 길이 없어요. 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응징하고, 구원의 길은 죄에 대한 대가를 안 받고 도망가는 게 아니에요. 어떤 방식으로든 죄에 대한 대가를 받아야 되는 거고, 그게 심판이에요. 심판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거를 여기서 가르쳐 주는 거죠. 지금 이제 앞에서 우리 그 노아의 홍수에서 죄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죄의 대가는 멸망이다. 여기서 똑같은 얘기를 다시 하는 거고, 여기서는 구원 쪽으로 더 강조를 하려고 이제 어떻게 구원을 해야 되느냐, 아브라함처럼 구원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롯은 너무 세상에 미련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세상에 미련이 많으면 하나님 일을 하기 힘든 것 같아요. 그냥 다 미련 없이 우리가 여기 온 목적이 무엇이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롯이 아닌 <clears throat> 아브라함 같은 삶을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결론인데. <laughs> 끝? 뭐 이렇게 짧아. <laughs> 나는 지금 롯의 심정을 이해할 것 같아요. 나도 그랬으니까. 나도 다시 서울 천왕동에서 살고 싶었고 <laughs> 거기 가서도 많이 방황했어요. 이건 잘못된 거다 막 이러면서. 근데 오늘 이거 보면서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구나. 이것도 어떻게 보면 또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고, 지금 보면 세상이 좀 기후변화도 그렇고 멸망으로 치닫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멸망으로 치닫을 때 우리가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내 자식, 뭐 내 가족들만 위해서 이걸 외면하려는 생각, 그 무슨 영화 같은 데 보면 그러잖아. 내 가족만 챙겨갖고 무슨 우주선 같은 데를 타가지고 이 지구 밖을 탈출하려는
영화 많이 봤구만. <laughs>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아니구나. 이거를 전체를 살리기 위한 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내가 그렇게 개조돼 있다면 그런 뭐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쓴다 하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야 되지 않을까. 그게 나의 영혼이 사는 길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했어요.
네.
너무 방대한가?
훌륭한 생각이.
<laughs>
<laughs>
이제 약간 이제 저 죄로서 아니 악으로서 악을 막는다 그러는데 그게 뭐 조금 요거는 조금만 조금 작은 악이니까 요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요거 큰 거보다 작으니까 요건 요렇게 해도 되겠지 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게 우리 삶 속에도 많을 거예요. 근데 이제 되게 옛날에 어른들이 말씀하신 야, 호미로 막을 거 네가 가루로 막는다 그걸 하면 하시던 말씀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그 악이다 죄다 이런 거는 뭐 요만한 것도 먹물 한 방울이 그 하얀 종이에 딱 떨어지면 확 퍼지듯이 아, 그냥 어떠한 것도 이건 아니야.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아니야. 이건 아니지 하는 거는 안 해내려고 결심을 해야 되겠구나. <laughs> 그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뭐 우리는 이제 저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우리는 자꾸 세상이 종말을 향해서 치닫는다고만 생각을 하잖아요. 자연 환경도 그렇고 모든 게 다 종말을 향해 치닫고, 막연하게 어떤 그 위기감, 종말이 되면 아무것도 나한테 남는 게 없고 다 멸망할 것 같은, 멸망은 끝이잖아요. 뭐 그런 생각을 갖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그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는 것은 멸망이 아니라 구원의 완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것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방식으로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키는데, 그것은 그야말로 우리가 상상하는 천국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악이 없는 선의 완전한 나라를 만드는 건데, 하나님의 계획은 완성이 돼요. 거기에 대해 그것을 못 믿게끔, 그것을 자꾸 종말로 모든 게 멸망하고 끝나는 걸로, 불행의 종말로 이 모든 게 하나님의 계획이 끝나는 걸로 우리를 끌고 가는 것은 마귀들의 생각이에요. 성경에서는 절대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자꾸 마귀의 생각을 가지고 그런 위기감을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려고 하면 그건 해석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구원의 완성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히 최종 결론에 완성이 돼요. 그걸 우리는 확신해야 돼요. 성경은 그걸 우리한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계속 알려주고 있는데, 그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자꾸 마귀의 생각을 가지고 해석을 마귀가 원하는 방향대로 간다 그러면 잘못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완성을 성경이 얘기를 하고 있고, 하나님의 계획은 완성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희망적이어야 돼요. 종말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나쁜 종말이 아니라 구원의 완성인 희망의 종말이어야 돼. 종말이라 그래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인 거지. 그리고 그것은 돼요. 그러나 그 되기 전까지는 악이 무성하고 악이 다 세상을 점령하고 악이 어떻게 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 그거를 성경에서는 계속 강조하고 있고, 세상의 그런 악들이 무성해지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거나 좌절하거나 하지 말라. 하나님이 결국 계획은 승리한다. 그런 이야기예요. 근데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자꾸 다르게 반대로 해석하면 안 되죠. <laughs> 예. 왜 그렇게 됐나 모르겠어요.
언제 저기 종말론과 그 계시록 그
왜 자꾸 그렇게 이상하게 다 다르게 희망을 주는 책을 가지고 <laughs> 완전히 멸망을 주는 책으로 이해를 하고 읽어가면 안 되잖아요. <laughs>
지금은 저렇게 세상에 멸망해서 없어진다 그 생각 안 해요, 저는.
네.
이제 목사님 말씀 듣고 이제 아, 이렇게 나중에 되는구나 이제 그러지.
네. 그래서 저는 뭐 이 세상이 그 지구가 뭐 멸망을 하고 어떻게 한다 했지만 하나님이 마지막에 직권으로 개입하시면 모든 걸 하루아침에 완전히 창조대로 돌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왜 걱정해요? <laughs> 우리 기우죠. 예. 하나님이 필요하면 그렇게 하시지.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가지고 구원의 나라를 완성시켜서 피폐한 곳에 살게 하시겠어요? 그건 아니죠. 예.
그렇게 생각.
예, 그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laughs> 걱정할 게 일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롯을 보세요. 롯을 보면 롯은 결국 자기 살고자 살지만 다음 시간에 이제 이 결론을 이제 보겠지만 롯은 살아도 산 게 아니에요. 자기 스스로 살라고 했는데 자기만을 위한 삶을 살아서 선택을 한 것이 결국 자기를 어디로 몰아넣느냐? 자기 멸망으로 자기를 몰아넣는 거예요. 그런데 전체를 위해서 자기가 죽으려고 하면 결국 자기가 사는 길이에요. 결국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게 자기가 죽는 것이고 전체를 위해서 사는 게 자기 자신이 사는 길이에요. 도다는 그래요. <laughs> 하나님이 그걸 눈 뜨고 좀 똑바로 봐라. 네가 살 길이 뭔가 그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내 앞에 것만 보면 자기를 위해서 막 어떻게 하는 게 사는 것 같지만 결국 자기를 죽이는 일이다. 아브라함처럼 사는 게 희생하고 남들을 위해서 사는 게 오히려 자기를 아브라함을 살리는 길이죠. 근데 롯처럼 살면 자기를 위해서 살았는데 결국엔 자기를 죽이는 길이다. 그런 것들이 이제 여기서 보여주는 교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세상 사람들이 세상을 악으로 가득 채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변화시켜 선의 나라를 완성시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우리에게 맡기고 그 일을 감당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큰 상을 주신다고 했고 하나님의 계획은 한치도 없어 오차 없이 완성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큰 뜻에 합당한 자로서 세워지고 눈을 크게 뜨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시간들이 주님 보시기에 참으로 합당한 시간들, 주님이 보시기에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인정해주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